안녕하세요. 이경디자인 박선영입니다. 여기는 29평 한강뷰가 보이는 옥수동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32년 된 아파트고요. 재건축 호재가 있어요. 한강뷰가 너무 멋져요. 이 view 때문에 고객님이 이 집을 매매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신혼부부시고요. 뷰티 부분에서 10만 구독자를 가지고 계신 유튜버세요. 이 집에서 배경화면으로 두시고 또 영상도 찍으셔야 했기 때문에 정말 잘하는 인테리어 업체를 만나고 싶어 하셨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이 집을 실측하러 왔을 때 32년에 지었으니까 그냥 그 상태 그대로였어요. 천정이 콘크리트에 도배가 그냥 붙여져 있는 상태라서 천정도 신설해야 했고 바닥은 기존 난방과는 동간이었거든요. 다 걷어내고 새로 깔았습니다. 벽은 많이 휘어 있었고 그래서 벽도 새로 다시 하면서 고객님이 삶의 니즈에 맞는 주문이 5가지가 있었어요. 첫째, 화장실 한 개를 두 개로 만들어 달라. 우드는 싫고 심플하면서 집에서 영상이 잘 나올 수 있는 배경화면을 만들어 달라. 옷이 많아서 수납 공간을 많이 늘려달라. 한강뷰를 최대한 멋있게 보이는 인테리어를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two bay 구조의 냉장고를 공간을 만들어주고 주방을 최대한 럭셔리하게 만들어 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재건축 될 집이라고 인테리어를 그냥 간단히 하실 건가요? 아니면 하루를 살아도 아주 멋진 공간에서, 나만의 공간에서 멋진 인테리어를 하고 싶으신가요? 답은요, 여러분의 삶에서 찾으시면 됩니다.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고 싶어하는 이 클라이언트 분이 제가 보기에는 정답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고객님이 5가지 주문을 이경 디자인에서 어떻게 설계하고 디자인했고 공사를 어떻게 했는지 자, 보러 가실까요? 여기는 현관부터 다 교체를 했어요. 32년 된 아파트다 보니까 현관문도 아주 노화돼서 고객님이 현관문에서부터 깨끗한 현관문을 원하셨기 때문에 교체했고요. 거울은 전시 거울을 여기다 달았어요. 옷매무새를 하고 나가시게 거울을 달았는데 좀 색다르게 저희가 LED를 안에 달았다 보니까 외출을 하시고 또 외출했다가 오실 때 들어올 때부터 기분이 좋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현관에는 어떻게 했냐면 중문은 달지 않았습니다. 여기를 조금 더 앞으로 뺐고요. 이쪽에 분전반이 있었어요. 그래서 분전반은 분절선을 줘서 하나의 그냥 장 같은 느낌을 날 수 있게 분전반을 여기에 감춰드렸고요.
여기는 오픈 선반으로 뺐습니다. 좁은 현관에다가 이 부분을 이렇게 했던 거는 주방 쪽에 남는 세라믹을 이 오픈 선반에다가 했어요. 이태리 세라믹인데 좀 더 멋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컬러에 맞춰서 이쪽 벽은 현대 보닥 필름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콘크리트 느낌 날게 이 세라믹하고 조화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방은 히든 도어로 하니까 좀 더 모던하고 최근 트렌드한 인테리어 집이 아닐까 싶고요. 타일은 1200에 600 타일로 마감했으면서 구정마루, 타일마루입니다. 강마루고요. 타일과 1대1로 맞췄습니다. 여기는 고객님이 드레스룸 겸 운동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셔가지고 방을 만들어 드렸고요. 여기서 세탁실 나가는 방도 있어요. 근데 짐이 있으셔갖고 이 정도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거실로 가실까요? 여기가 29평 한강 view가 보이는 거실입니다. 저희가 현관 들어왔을 때 이 벽을 뺐잖아요. 그래서 TV를 이쪽에 달았고, 저희가 고정관념을 깨셔야 돼요. TV가 있고 여기가 소파 자리, 벽에 붙여야 하는 그런 다른 집들하고 똑같은 구조, 가구의 배치, 이 부분을 변경을 하시면 정말 좋은 인테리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뷰티에 관련된 일을 하시다 보니까 옷이 많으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거실 이쪽 한쪽 면은 장으로 다 짰습니다. 수납 공간 만들어 달라는 걸 일단 채워드렸어요. 거실에 주실 조명은 이 정도로만 보시면 되고, 에어컨은 삼성 에어컨 하셨고 이게 와이파이 키트라는 거예요. 젊은 고객들과 나이 드신 분들도 이런 스타일의 집을 굉장히 선호하시는 것 같은데 너무 깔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주방으로 가실까요? 여기는 two bay 구조의 주방입니다. 럭셔리하게 꾸며달라고 말씀하셔서 세라믹도 했고 구조가 디귿자밖에 나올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주방이 좁다 보니까. 그래서 정말 <laughs> 아주 작은 아일랜드 식탁도 만들어 드렸어요. 조리할 공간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하셔갖고, 사실은 하부장 수납, 상부장을 여기도 보시면 안 걸었잖아요. 하부장으로 수납 공간이 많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밭솥장도 여기에 두었고요. 인덕션 여기 두었고, 저희가 자주 쓰는 백조 싱크볼 했고, 여기 이쪽 면은 들어오시면 벽면이 1200에 600 타일 유년상자의 이머션 화이트 벽이에요. 우드는 싫다라고 말씀하셔가지고 베이직한 것보다 연 그레이 톤으로 이 집은 맞췄습니다. 그리고 냉장고는 요 바깥에 작은 방 하나를 조적이어서 벽을 허물고 냉장고를 안으로 밀어 넣었고요. 저쪽 방의 창은 터닝 도어로 했어요. 그래서 이쪽은 확장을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세탁기는 소음이 있다 보니까 고객님이 저 안쪽으로 세탁기에 도어를 달아달라고 말씀하셔갖고 저희가 여기는 확장을 했고 세탁실을 따로 하나 만들어 드렸어요. 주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 공용부는 전부 다 인쇼 스위치, 인쇼 콘센트를 했어요. 스위치 분할을 굉장히 많이 했고, 안방에 들어가는 부분, 그다음에 화장실 들어가는 부분, 여기는 작은 방 들어가는 부분인데 이 벽이 안 털리는 벽이에요. 여기는 원래 없는 공간입니다. 없는 공간이었고 화장실이 한 개였는데 두 개를 만들어 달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여기가 화장실의 문이 좀 안쪽으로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기 내부에서 반을 나눴고요. 여기는 아주 작은 화장실입니다. 한번 들어가서 보실까요? 아주 작은 화장실이었고 세면대는 아주 작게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벽은 저희가 젠다이를 해서 저쪽에 수납 공간을 만들어 두고 조명을 좀 넣어드렸어요. 변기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저희가 바닥을 다 까면서 변기를 두 개 만들었는데 이 바닥 깐 부분이 있거든요. 그게 좀 높아졌습니다. 배관 자체가 들어가는 파이수가 있다 보니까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것도 감안하신다 하셨어요. 그래서 여기는 화장실이 조금 앞으로 나왔습니다. 화장실 두 개 나누면 이 공간이 변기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세면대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원래 있던 화장실이 좀 더 들어가 있었던 공간을 조금 끄집어내서 화장실을 넓혀드렸어요. 그리고 <laughs> 여기 어쩔 수 없이 여기가 이렇게 꺾일 수밖에 없는 공간일 수밖에 안 됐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그냥 포인트 넣고 조명을 넣어서 오브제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공간으로 좀 만들어 드렸어요. 제일 큰 거는 화장실 한 개를 두 개로 만들어 달라는 거였지, 공간에 대한 부분은 이렇게 꺾여도 상관없다고 하셨거든요. 이 부분은 설계상 어쩔 수 없는 공간의 구조였습니다. 나머지 벽들은, 이런 벽들은 다 철거가 안 됐고 화장실만 조적이다 보니까 얘만 철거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공간이 어쩔 수가 없었다. 그리고 이 방은 서재방인데 지금 이제 여기서 두 분이 컴퓨터도 하시고 뷰티에 관련된 영상도 여기서 찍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저희가 공사를 해드렸고요. 안방에는 독특한 부분이 또 있습니다. 자, 그럼 안방으로 가실까요? 여기가 마스터룸인데요. 확장을 하자고 말씀드려서 확장을 했어요. 근데 문 열자마자 이 공간 너무 멋지지 않나요? 뭔가 벽이 하나 있으면 답답해서 숨이 막히거든요. 그 부분은 유리경 도어를 달았어요. 브론즈 경으로 해가지고 조금 멋스러운 공간으로 했습니다. 답답하지 않게. 들어와서 보시면 침대를 놓고 붙박이 넣을 공간이 없었어요. 수납 공간을 많이 늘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문 열자마자 빛이 보이는 공간을 만들어 드려서 좀 더 럭셔리한 부분으로 만들어 드리지 않았을까. 향수를 여기다 DP 하셨는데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 멋진 가방을 여기다 DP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하부는 저희가 서랍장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 방으로 한번 들어와 보시겠어요? 여기 실외기실 감춰진 도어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도어가 안 갔죠? 여기가 실외기실이에요. 안쪽에도 저희가 수납 공간 짜드렸고, 방화문 자체는 단열 방화문이에요. 소음도 덜 날 수 있는 방화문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단내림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명을 안쪽에 전구색 조명을 3000K로 넣어드렸고, 저희가 마그네틱 조명으로 이렇게 시공해 드렸는데 멋스러운 공간을 만들어준 게 저희 역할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 저희가 <laughs> 서비스로 해드렸습니다. 고가를 서비스로 해드렸어요. 이쁘려고요. 그리고 이 공간, 이게 뭐라고 보이시나요? 많은 분들이 노망하시는 윈도우 시트입니다. 수납 공간이 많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하셔갖고 제가 이 공간 만들어 드린다 그랬어요. 그래서 공간을 나눴어요. 앞쪽에는 서랍장, 이 공간에는 수납 공간 분리를 해서 여기에 저희가 팬트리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물품들을 이 안에 넣으신 거예요. 얘가 좀 무겁습니다. 왜 무겁냐면 여기 띄어도 되세요. 안 무너집니다. 여기는 현관에 들어왔던 필름으로 마감 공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침대를 여기다 두셨고요. 조명은 딱 이 정도로만 했습니다. 그럼 안방 화장실이 없던 공간, 원래 도어 자체도 없었거든요. 새롭게 신설된 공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원래 있던 화장실 공간 한 개밖에 없던 공간이에요. 지금 이 샤워 부스 유리도어가 있는 이 공간이 욕조가 있는 공간이었고요. 이 벽 뒤로 새로 신설되어 있는 저쪽 화장실 10cm 정도 더 가 있는 변기 배관이었어요. 여기는 원래 세면대가 있는 공간이었고, 얘를 이쪽을 끄집어내고 저쪽은 변기를 조금 바뀌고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는 원래 있던 화장실이기 때문에 원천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있는 공간이 조금 비좁게 느끼실 거예요. 여기도 샤워 공간 만들어 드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젠다이 만들어 드리면서 그레이톤으로 좀 시공을 했고 흑 니켈로 다 마감해 드렸어요. 그러니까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힘펠 신상품으로 요청하셔가지고 신상품 달아드렸어요. 조금 더 깔끔하고 지금 리모컨도 작아졌다. 그래서 여기는 조명이 은은하게 저희가 전구색 조명 있는 조명으로 했기 때문에 아주 작은 호텔식 화장실 같아요. 제가 코너 선반 싫어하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젠다를 여기로 끝까지 했죠. 그 대신 장은, 유리장은 여기다 설치했어요. 이쪽 벽이 신설된 벽이다 보니까 매립 휴지거리로 화장실을 마감했습니다. 여러분, 32년 된 29평 신혼집 잘 구경하셨습니까? 이분 유튜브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이분 영상에서도 저희가 공사한 과정도 직접 찍으셨대요. 그래서 저희 또 이경디자인 아마 이분 영상에서 나오실 것 같은데 반가이 맞아주시고요. 이분이 말씀하신 5가지 여러분 어떻게 보셨을까요? 색다른 풍경을 만드는 이경디자인 공사 맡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